인사. 목사님, 사모님, 제주도 날씨는 어떤가요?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죠? 많은 추억들, 좋은 추억들 가득가득 담아서 돌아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목사님, 사모님, 사랑합니다.
목사님 잘 지내고 계시죠? 이번 제주도 여행에 같이 갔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학원 일 때문에 제가 같이 못하게 되었습니다. 건강하게 잘 다녀오세요.
목사님, 저도 되게 아쉬워요. 우리 고장로하고 저하고 시간 되면 같이 갔으면 좋았을 텐데, 목사님하고 여러분들 같이 정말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목사님, 저 사랑하는 거 아시죠?
사랑합니다.
<laughs>
목사님, 그동안의 헌신과 가르침에 감사드립니다. 인천중앙교회를 이만큼 세우시고 키우시고 75주년 기념 예배당 건축까지 힘든 일을 마다 않고 헌신하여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말씀으로 그리고 직접 실천하심으로 주신 가르침을 따라 저희도 실천하는 믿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지난 20여 년 동안 목사님과 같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은 주님의 제자이면서 또한 목사님의 제자이었던 것을 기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의 가르치신 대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고 생명의 빛, 길, 샘이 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고맙고 목사님 사랑하며 존경합니다. 남은 인생 산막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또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엄준현 장로입니다. 목사님 처음 오셨을 때 제가 30대였는데 이제 올해가 제가 60이에요. 부족한 사람을 또 장로로 또 세워주시고 믿음으로 잘 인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송도로 올 때 너무 어려운 일을 겪어서 같이 울면서 기도했던 일도 기억나고요. 또 몇 해 전에 제가 좀 힘들 때 목사님께서 새벽 기도 때 안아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던 것도 기억이 납니다. 저는 목사님께서 은퇴하셔도 원로 목사님으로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교회에 오셔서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강 목사님이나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사모님 건강하시고 계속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담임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 정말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통해 감사의 말씀을 드리려 하니 왠지 쑥스럽고 얼굴이 뜨거워지네요. 목사님의 한 생애를 오직 주님의 종으로서 성도들을 위해 희생하시며 봉사로 헌신하신 목사님의 목회 여정을 생각해 봅니다. 특별히 우리 인천중앙교회에서 25년이란 참 긴 세월 동안 담임 목사님의 영적 지도 아래 우리 인천중앙교회가 또 우리 가정이 더 나아가 제 자신이 큰 축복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할 말은 참 많지만 더 이상 하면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목사님과 사모님의 귀한 삶 속에 주님의 넘치는 위로와 축복이 늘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 목사님, 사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동안 저희들을 위해서 크게 헌신하신 목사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헌신 잊지 않고 앞으로도 더욱 주님께 충성하고 교회 안에서 믿음 생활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목사님 진심으로 존경하고 감사드리며 사랑합니다. 저희 사는 영종도는 칼국수가 유명한데요. 날씨가 좋을 때 목사님 꼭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목사님 괜찮으시면 머리 위로 하트 주세요.
하트를 어떻게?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사모님, 안녕하세요. 이곳 송도에서 목사님의 기도와 말씀을 들으며 함께한 시간들이 저희들의 신앙을 바르고 더욱 성숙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목사님의 그 모든 수고와 헌신에 감사드리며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번 제주 여행이 우리 모두에게 소중한 추억이 되는 아름다운 여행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 사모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기쁨과 슬픔도 감사.